네, 안녕하세요. 리뷰박스의 두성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성철 선생님과 함께 리뷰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오늘 리뷰할 제품 바로바로 이 모조 이 점 영입니다. 여기 이제 존 케네디 사 제품이고요. 굉장히 이제 비싼 도구를 만드시기로, 잘 만드시기로 유명한 회사인데, 다른 얘기 하기 전에 먼저 연출부터 보고 오겠습니다. 연출 보고 오시죠.
음, 커피 잘 보이시죠?
네.
음, 잘 보세요.
오. 오메? 이렇습니다. 커피가, 컵 안에 든 커피가 사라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액체가 사라져버리기 때문에 되게 신기하죠. 이게 가격은 한 칠만 원대 비쌉니다. 비싼데 사실 이게 이 점 영이잖아요.
예, 그렇죠.
원래 이게 오리지널이 있었을 거 아니에요. 엄청 오래됐잖아요.
오래됐죠.
진짜 옛날 도구인데 그 도구를 업그레이드를 해서 이 점 영 나왔습니다. 뭐가 달라졌냐? 일단은 컵 사이즈를 좀 더 유도리 있게 좀 사용할 수 있게 됐죠.
그렇죠. 왜냐면 이제부터 더 큰 컵을 사용하게 되면은 휴대성도 떨어지고 그러기 때문에 이거보다 더 적게, 적은 컵을 더 사용할 수도 있게끔 이게 그런 이제 기믹이 좀 더 업그레이드 된 거죠.
네. 그죠, 그죠. 업그레이드가 됐죠. 그리고 좀 더 깔끔하고 그 리셋이 간편하도록.
예,
원래는 이제 뭔가 리셋을 위해서 뭔가 또 챙겨오고 했었어야 되는데, 근데 이제 얘는 좀 더 간편해졌잖아요.
예, 예, 예.
리셋하기도. 그런 업그레이드가 많이 된 그런 제품인데.
달라진 점이 또 있는 것 같아요. 하나가 더.
뭐요?
컵을 구길 수 있는 그게 더 확실히 더, 구- 더 보여줄 수가 있어요.
그러네요. 원래는 좀 왕 구기지 못했다면 이번엔 진짜 이제 막 구길 수 있습니다.
예, 그렇죠.
<laughs> 그런 이제 기믹이 여기 들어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가격은 비싸긴 한데 원래 오리지널도 비쌌어요. <laughs> 그리고 확실히 업그레이드가 돼가지고 나온 제품인데, 어, 일단 연출 효과부터 하나씩 해볼게요. 일단 연출 효과는 신기합니다. 한번 팍 해서 사라진 게 보여주고 구겨버리기 때문에 관객이 좀 놀라기도 하고 당황하기도 하고 오 이러면서 볼 수 있는,
그래서 그렇죠. 이게 더 그 비주얼한 게 색감이 있으니까 사라지는 그 액체가.
그 연출에서 보셨다시피 처음에 이제 커피를 마시고 시작할 수도 있는 거고, 연출 효과 좋습니다.
예, 예.
휴대성인데요. 휴대성은 어떤가요?
휴대성은 그렇게 좋다고 생각하지는 않아요. 왜냐하면 컵도 따로 들고 다녀야 되고 그래도 오리지널에 비해서는 그래도 휴대, 휴대성이 좀 낫다 정도.
맞아요. 네. 그죠. 그건 맞죠.
예, 예.
맞는데 되게 정확한 포인트를 짚어주신 게, 딱 보면 되게 얄쌍하잖아요. 되게 작거든요, 기믹이. 어, 이거 휴대성 되게 좋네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그럼 정말 오산인 게, 이게 컵도 필요하고요. 그리고 그 안에 넣을 액체도 필요하잖아요.
그,
커피를 담은 채로 다닐 수는 없으니까 그런 게 필요하기 때문에 약간 휴대성은 조금 좋지만은 않다.
그렇죠.
이 난이도인데 난이도 어떤가요?
난이도는 그렇게 필요, 연습이 필요하진 않아요.
저도 이제 몇 번 해봤는데 어, 재밌어요. 재밌고 하면서도 재밌고 막 아슬아슬해요 하면서도. 결론적으로 말하면 쉬워요. 금방 하실 수 있습니다. 각도 제약인데요. 전 이게 되게 장점 같아요. 각도 제약이 없잖아요.
각도 제약이 없죠.
네.
응용성인데요. 이제 커피가 커피콩으로 바뀌거나 커피였는데 이렇게 흔들면은 뭐 다른 물건이 나온다거나 이렇게 이제 커피가 다른 걸로 바뀌는 것도 할 수 있잖아요.
바뀌는 거고, 원두.
근데 결국은 큰 틀은 커피가 없어지는 거예요. 틀이 맞춰져 있기 때문에.
그게 메인, 예, 메인 연출이죠.
그죠? 그래서 저는 사실 응용성 부분에서 좋지는 않다라고 느껴지긴 해요.
예.
결국은 커피가 없어지는 게 메인이기 때문에. 그래서 더 나아가서 나올 수 있는 질문이 꼭 커피만 되냐? 뭐 파워에이드 이런 거 안 되냐? 안 됩니다.
콜라는 됩니다.
그죠? 힌트가 뭐냐면은 검은 색깔, 그런 이제 좀 어두운 계열의 음료가 가능해요. 게토레이, 파워에이드나 뭐 포카리 이런 거 안 되고요.
초코우유는 되겠다.
그죠? 커피나 콜라, 뭐 초코우유 이런 식의 좀 색감이 있는 그런 게 됩니다.
이게 색감이 있는 거에 그래도 한정을 두는 게 그래도 장점이 뭐냐면은 더 비주얼하게 보일 수가 있으니까, 색깔이 있어서.
그죠, 그죠.
예.
딱히 그 단점이라고 생각되진 않아요.
예.
이게 실용성인데요. 이게 세팅이 좀 필요하잖아요. 당연한 얘기지만 커피를 이렇게 들고 다니다가 보여줄 수 있는데 커피를 한도 끝도 없이 계속 들고 다닐 수 없잖아요. 제가 만약에 어떤 곳에서 마술을 하고 얘네한테 또 보여주고 싶은데 그럼 다시 또 세팅을 해야 되잖아요.
그렇죠.
이게 세팅하는 과정이 좀 이제 관객들이 보면 안 되니까 세팅이 오래 걸리진 않거든요. 이게 무슨 말이, 물론 모든 마술 세팅을 보면 안 되잖아요. 근데 이게 좀 더 뭐라 그래야 되지? 최대한 이제 저희가 설명을 쓰려고 하려고 하는 거는 뭐냐면은 어떤 세팅들은 관객들이 여기 있어도 자 여기서 이렇게 할 수 있는 세팅들 있잖아요. 이렇게 테이블 아래에서.
그게 즉석해서 잠깐.
네, 관객이 보지만 않는다면 괜찮은데 얘는 세팅을 이렇게 해서 못해요. 커피를 세팅해야 되기 때문에 테이블이 있어야 되고 웬만하면 잘 맞춰야 되는 것들이 있잖아요.
예, 예.
그래가지고 관객들이 정말 아예 없는 다른 공간에 가서 세팅을 하셔야 된다는 게 중요해서 정말 빠르게 세팅을 할 수 있지만 그게 좀 부담스러울 수도 있겠다. 근데 그런 걸 했다. 세팅을 한 상태에서 누구한테 보여줘야지 하고 들고 나가면은 충분히 또 할 수도 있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실용성이 되게 애매한데 저는 보통이라 생각해요. 선생님은 어떻게 생각해요?
저도 보통이라고 합니다.
선생님 보통.
실용성이 완전 떨어지는 건 아니에요. 세팅이 이렇게 그렇다고 복잡한 것도 아니고 금방은 할 수 있어요.
그죠? 금방 할 수 있으니까. 퀄리티인데요. 제 생각에 퀄리티가 괜찮아요. 오리지널보다 되게 많이 업그레이드 됐고, 그리고 오래 쓸 수도 있고 깨끗하게 쓸 수 있습니다. 이제 아무래도 이제 입에 들어갈 수 있는 거다 보니까 약간 좀 그런 퀄리티가, 그러니까 위생적인 부분도 있고 좀 저는 그게 좀 중요하다 생각을 하는데 그런 부분에서 만족해요, 되게. 선생님 생각 어떠세요?
저도 퀄리티는 매우 만족하다고 합니다.
오.
생각합니다. 이게 보면은 깜짝 같아요. 그렇게 세팅을 하면은 내가 봐도 신기했어요.
그 이제 마지막으로 가성비인데요. 제가 생각하는 가성비는 이게 칠만 원대잖아요? 솔직히 비싼 감이 있거든요. 아, 물론 아이디어 값인 건 알겠어요. 근데 너무 아이디어 값이지 않나. 이 도구에 비해서 막 되게 기믹이 화려하지 않잖아요. 가성비가 좋지는 않다. 물론 존 케네디 제품들이 다 비싼 건 맞지만 얘도 역시나 그런 제품 중에 하나가 아닌가, 비싼 제품에 속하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드는데 선생님 생각 어떠세요?
그래도 이제 오리지널, 오리지널 처음 나왔을 때는 제가 그때 거의 십만 원대로 알고 있었거든요, 이거를.
네. 어, 엄청 비쌌어요.
그쵸.
맞아요.
그럼 업그레이드해서 나와서 했는데도 가격이 한 칠만 원대니까 이게 구십 년대 후반에 아마 이천 년도 초반?
네.
그때 가격이 구만 원대면은 엄청 비싼 거죠.
그죠.
지금 화폐 가치로 따지면은 엄두도 못 냈을 거예요. 근데 지금은 그래도 그나마 예, 접근할 수 있는.
접근할 수 있는 정도가 선생님의 가성비는.
결론적으로 <laughs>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냥 보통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마지막으로 한 줄평 총점인데요. 제 한 줄평은요, 아이디어는 기가 막힌다. 정말 너무너무 똑똑한 생각인 것 같고, 어떻게 이렇게 생각했지 하는 생각이 들 정도로, 이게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한 이십 년도 더 된 그런 아이디어잖아요. 진짜 대단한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한주평이 이게 클래식한 거잖아요.
그렇죠.
여태까지도 마술사들이 오래됐고 많이 써, 써왔고, 그리고 여태까지 사라지지 않는 걸 보면은 꾸준히 검증된 도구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음. 점수는요, 십 점 만점에 팔 점 주겠습니다. 아이디어 좋은데 가격이 좀 비싸서 좀 깎았고, 그리고 오리지널에 비해서 굉장히 업그레이드된 기믹에서 점수를 좀 줬습니다. 이 아이디어를 제가 몰랐다 하면은 한 구 점 줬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이 점 영이잖아요. 이미 있던 아이디어를 다시 업그레이드하는 거기 때문에. 네. 하지만 너무너무 좋은 퀄리티와 이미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좋다고 느껴지는 아이디어, 그리고 기믹을 굉장히 잘 업그레이드했기 때문에 팔 점 주겠습니다. 선생님요?
저는 칠 점. 왜냐면은 이제 휴대성.
아,
일단 이걸, 이것만 들고 다니기는 진짜 편해요. 엄청 편해요. 하지만 뭐 세팅하고 이러면 이제 휴대성이 좀 많이 점수를 깎이는 것 같긴 한데, 예, 예,
이게 컵도 준비를 해야 되는데 컵을 구기잖아요. 그러니까는 그 컵을 구겼기 때문에 다른 컵이 또 필요하잖아요.
그렇죠.
만약에 열 번 하고 싶다 하면은 열 개의 컵이 필요한 거예요.
구겨야 되는 이유가 안 구기고 하면은 오히려 비주얼이 떨어져요.
또 마지막으로 제가 생각하는 질문에 대한 답변을 하나 드리자면, 이런 질문이 있을 것 같아요. 투명한 컵으로 되나요? 투명한 컵으로 안 됩니다. 그리고 작은 종이컵 있잖아요. 일반적으로 이렇게 먹는 종이컵, 그걸로 되나요?
예.
그건 안 됩니다. 너무 작아요. 그거보다 커야 돼요. 이제 아무래도 액체이기 때문에 컵이 클수록 더 신기할 거예요. 부피가 없어지는 게.
소주컵.
안 됩니다. <laughs> 절대 안 됩니다. <laughs> 네, 그럼 이렇게 해서 오늘의 이 모조 이 점 영은 평균 점수 칠 점 오 점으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시간에도 더 재밌는 리뷰로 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